구십팔 년생입니다. 혹시 어디 사시나요? 오른쪽은 솔직히 제, 저도 이길 수 있어요.
한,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갖다 발라버릴 수 있어.
피파온라인4 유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이십 UCL 클래스 업데이트를 맞아 네 팀의 비피 자산관리 전문가분들과 함께 챔피언스리그 결승을 준비하는 투자자들의 투자 가이드를 준비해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먼저 늘 한결같이 고급 정보와 경험을 담은 특별한 노하우로 투자의 역사를 쓰고 계시는 두 분이죠. 강화장사팀의 훈화 말씀으로 오늘 회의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나. 아, 훈화 말씀.
어? 박수 왜 안 치시죠?
아,
아,
일 등을 인정해줘야 돼요. 맞죠, 형님?
마빡님 혹시 어디 뭐 장가 가시나요? 혹시?
저 짝을 찾습니다.
예?
짝을 찾습니다.
아, 짝을 찾는다.
예.
예.
어, 마빡이 옆에 그 남캠 아니세요? 남캠?
아니 근데 하나 말씀드리면
게임이요.
잘 나갈 때 주변을 챙겨라.
어.
오. 근데 지금 조금 잘 나가니까 예, 벌써부터 이제 뭐가, 모가지에 힘이 들어가고 하는 거 보니까.
아, 네. 아니 근데 저희
예, 이제 앞으로의 말로가 보입니다. 우리도 막 나갈 수밖에 없어. 어차피 이거 막방이에요. 여기서 그냥 개판 치고 가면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방송을 시작하자.
강화장사팀의 수익률 십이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아, 오, 아니 이거 너무 멋있다.
노테이자 이제 패키지가 나왔는데도 수익이 났다. 이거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정말 이거는 박수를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예, 예, 예.
대단하시네. 예,
예.
예, 됐어요.
아, 근데 진짜 앞잡이다.
혹시 이분 친일파예요?
아니, 좀 멘트에 좀 그래도. 예.
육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하면서 프로게이머 팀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니, 육십삼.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덜 잃는 것도 오히려 버는 거다.
아니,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가 덜 잃었다고요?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수치상은 문제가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순위가 이 등이에요. 만약에 누군가 나가야 한다면 저희가 아니라
예.
꼴찌가 나가요.
둘 중 하나가
어, 잠깐만, 저희가 꼴찌는 아닐 것 같긴 한데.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아, 삼 위가 궁금하네요, 그러면.
네, 다음 삼 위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와 아주 근소한 차이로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하락률을 기록한 인플루언서 팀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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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예.
미쳤어요?
이야?
아, 근데 이 팀은 실질적인 꼴찌인 게 제일 싸게 했는데도 이 정도 하락률이면.
준재우 씨, 왜냐면 데이터는 거짓말.
말도 걸지 마, 이 양반아. 지금 플러스 십, 십 퍼센트 넘는 사람한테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어디에 감사하고 있어. 바닥 쳐다보세요, 바닥.
저번 주 방송에 뭔 일이 있었어요? 이, 지금 저분이 저 정도로 할 일을.
집에 가시는 길에 차에서 한번 저번화를 보세요. 예, 제가 지금 여기에 앉아서 조곤조곤 얘기하는 게 다행입니다. 예, 저번화하고 보세요.
네.
네, 그럼 이어서 다음 사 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위 마이너스 팔십이 퍼센트.
예.
팔십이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면 진짜.
와. 아니 이거는 지금 상패야 상패.
불효자 종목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구십구 퍼센트. 야, 그냥 빵원데 돈이 없어진 거야. 구십구 퍼센트면.
근데 저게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 존버하던 게
상패 상패.
사실 저는 이제 뭐 해외 축구보다는 요즘은 K리그 위주로 좀 보고 있어요. 이런 멤버를 정했을 때 우리 그 능력 있는 친구가 잘 해왔어요. 잘 해왔는데
사 회 방송을 하는 동안에 단 한 명도 뽑은 적이 없어요.
아, 이거는
이러면 그걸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자, 저는 만약에 네. 이 방송을 다음 시즌에 또 하게 된다면 저 팀을 꼭 바꿉니다.
결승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포트폴리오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유일하게 수익률을 기록한 일 위 강화장사팀의 포트폴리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클릭.
자,
에데르송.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멋있는 사람이다.
아, 아.
이 사람은 변함이 없어.
조금 이제 멘트의 차별화, 이게 다른 거를 멘트할 줄 알았는데 수익은 냈지만 방송은 참 못하시네요.
음. 아, 그리고 좀 드릴 말씀이 설마 뒤에 다 맨시티면 그냥 들어가세요.
네, 멘트가
음.
저번 주 쓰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몇 주 연속인 거야? 이게?
맨시티 또 나온다. 그럼 들어가세요. 저번 주
설마 다 맨시티는 아니겠지.
아, 뭐 감동도 없고.
아니 여기 출연료 받고 방송하러 오는 데인데.
그러니까요.
설마 그럴 리가 있나.
클릭.
아! 아우 기대된다.
바뀌었습니다. 저번 주.
예, 예, 맞아요.
원래 바뀌었습니다.
진첸코를 어떻게 해서 뽑게 되신 건가요?
자, 진첸코가 그 에데르송의 멋, 멋있는 분의 롱패스를 받아서 드리블 쳐서 바로 덕배한테 패스. 덕배 슛. 마레즈가 흘러나오는 볼 세컨 볼을 슛 골. 끝.
이거 잠깐만요. 재미가 너무
근데 이런 말 하는데
아, 뭐죠 이거? 아까 준비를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네네네.
티엠아이만 하시거든요.
근데 아직은 왼쪽 풀백이니까 뒤에 가면 엄청 뒤에 가면 아니 엄청 재밌을 거야.
아, 예. 아홉 개.
아직은 분명히
아홉 개.
어?
어. 짱짱짱 형님.
보통 이제 유종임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막방인데 결국 존잘벅이 그렇게 웃긴 사람 아니었다라고. 네, 좀 제가 좀 걱정됩니다.
아.
아이 자꾸. 아, 잠시만 잠시만. 이 돈이 걸려 있는데 재미없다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저희가 아 이런 것도 하지 말아볼까요? 정말 큰일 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워커를 굳이 풀백 말고 센백을 써도 됩니다. 그래도 워커가 지금 현재 키가 백팔십삼이에요.
네.
맞나요 혹시?
우리 아나운서님한테만 항상 미소를 띄워주면서 얘기하는 모습이네요.
네. 이쪽만 보면 뭐야 표정
예, 예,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아, 아니, 오늘 저희는 막 공격하면서
마빡이 오늘 머리 선물 온 거 아닙니까?
예, 마지막이라고 약간
준비한 거 아닙니까?
어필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저 구십팔 년생입니다. 저 구십팔 년생입니다.
기분 나빠하시잖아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
예, 저희 총 금액 얼마인가요?
네, 강화장사팀의 총 구단 가치 이십팔억 삼천이백육십만 비피입니다.
사실 오늘 일 등을 해서 기분 좋게 왔겠지만 본인들의 캐릭터를 살리기 위해서는 억지로 꼴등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야 방송 자체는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맞죠, 맞죠. 예.
지금 결승전 단 한 번의 매치 남았습니다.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몰라요. 나는 남자의 세계 속에서 승부를 한번 펼쳐보고 싶다고 한다면은 저희는 이 포트폴리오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항상 말은 좀 거창해.
일단 뭐
말은 거창한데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인데 말은 왜 이렇게 거창해? 난 순간 일 등인 줄.
그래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아, 네네.
예. 뭔진 모르니까 사실.
제가 뿌꾸님 때문에 잡습니다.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옛날에 그 조선시대 때 그 노예제도가 폐지되고 갑자기 이렇게 올라오면 이런 느낌인가?
오! 아니, 뭐예요? 아니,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뭐 첫 선수 보시면 다 느낌 오실 거예요. 음.
아, 이건
첼시 찐팬들 중에서는 쿠르투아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맞죠.
대부분 싫어하죠.
그렇죠. 네. 그들에게 쿠르투아는 뭐 이제 뭐 거의 뭐 친일파 같은 사람입니다.
발롬.
그렇죠. 그랬을 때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키퍼는 에두아르도 멘디밖에 없다.
네, 맞습니다.
이게
근데 반대로 사실 맨디를 써서 본인이 골을 먹혀서 화가 나면 쿠르투아로 다시 바꾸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걸로 알고 아니 아니.
첼시 팬이세요? 아니면 좀 자제했으면 좋겠네 나는. <laughs> 패스. 자, 은거로 캉테.
네, 캉테입니다.
네.
아.
어, 사실 지난 최근 경기로 보면 야, 옛날에 그 마켈렐레 재림이 아닌가. 예, 끊어주는 그런 허리에서 그런 힘도 좋고 어, 능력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사면 바보죠.
지금 구십육이 재료값이 팔백만 원인가 구백만 원인가. 나중에 미래에 보세요.
이거는 좀 무리수가 있었던 투자인 것 같다 정도.
아, 아니, 나는 쓸 것 같은데 그게 어디신데요? 나는, 나는 급여도 괜찮고 능력치도 괜찮 쓸 것 같은데.
본인의 눈이 다가 아니에요.
예.
이, 여기 분들 지금 다 티어 다 꽤 높으실 건데 지금 본인 눈 다가 아닙니다.
근데 저 뭐 이쪽에서 뭐라 하는 거 나 이해해. 세계 삼 등.
네.
아 근데 그쪽 분은 좀 이해가 안 되긴 하시는데. 아 근데 어.
근데 오른쪽은 솔직히 제, 저도 이길 수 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일 대일 안 붙어봐서 어쩌 될지 몰라. 인정해 인정해. 어.
이길 수 있어요.
아니 이기고 나 뿌꾸님 이겼어. 왜 한, 한번 하시죠.
아니 우리 아 진짜 갖다 발라버릴 수 있어.
답답하네.
얘기를 해드림으로써 또 자극이 돼서 이번 때도 또 우승하시면 또 그 되죠.
네, 진짜로 신보석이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진짜로 신보석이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제가 아, 제가 사실은 선수로도 실패한 거 비슷하지 않습니까? 선수로도 실패한 거 비슷하지 않나요?
알겠습니다. 아, 혹시 종아리 부상? 아, 아니, 아니. 종아리 부상. 회복이 늘었네. 회복이 늘었어.
회복이 안 돼요. 총 저희가 얼마쯤 될까요?
네, 프로게이머 팀의 총 구단 가치 십구억 사천육백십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
십억 정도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아, 떨어진다.
네.
제가 생각하기로는 재료값 그 이상도 아니기 때문에 실사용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금액을 결정하는 건 저희 같은 강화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언제부터 피파 온라인 포가 장사만 하는 그런 게임입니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내가 좋아하는 선수를 필드에서 쓰고 이런 감성과
줄 아네.
그래.
로망을 채우기 위한 거지 맨날 재료값 재료값 하면서 선수 그냥 팔기만 하고.
맞아, 맞아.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이 사실 그 존잘벅이네처럼 하는 것도 맞지만 너무 한쪽으로만 쏠려 있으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 지나가다가 유튜브 찍다 봤는데 어 이거 뭐 주식 방송인가?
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니, 아니 본인이 저번 주에 하신 말 기억 안 나세요 진짜로?
지금 게임 네? 네.
난 너무 당황스러워.
존재문 씨가 방송이 이거밖에 없어서 본인이 지난주에 지난주에 했던 얘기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방송이 너무 많아서 어제 하느라고
그러지 마세요.
지금 똥합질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저는
네, 다음 인플루언서 팀의 새로운 포트폴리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플루언서 팀 시작하겠습니다. 음...
어, 멋진 남자.
아니, 나는 웃긴 게 저번 주에 그렇게 맹 비난을 해놓고 이제 와서 따라온다는 거 자체가 좀 웃기지 않나.
오, 아니요. 그 사실 두 팀 중에서 한 팀을 선택하게 됐고요. 절대로 우리 존잘벅이 씨를 따라간 게 아닙니다. 우리 존잘벅이 씨한테 제가 마음이 그 정도까지 있진 않고. 여기서 사실 이제 후보에는 잭 스테픈을 저희가 뽑을 수는 없잖아요.
아, 스테픈.
그럴 거였으면 저번 주에 비난했으면 안 됐죠.
그러니까 옛날 얘기를 할 필요 없다. 왜냐면 우리는 매 회차를 새로운 마음으로 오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아요.
새로운 컨셉을 잡고 오기 때문에 존잘벅이 씨는 이 캐릭터가 유일한 캐릭터다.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저기 방송을 하면서 방송마다 캐릭터를 다 잡고 옵니다.
아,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그 캐릭터를 밀고 나가지 마시고.
아니,
정말 속이 뻥 뚫리네요.
자꾸 이거 하나하나 한다고 무시하시는 발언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고. 예. 그러니까 우리를 좀 이해해달라.
제가 요만한 지금 지금 요만하다고 해서 무시 자꾸 하시는데 나중에 제가 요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무시하는 건 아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오늘 딱 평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는 좀 아직 멋인 것 같아요. 당분간은 일단 이 상태로 좀 유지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약간 조금 이렇게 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정말 금카가 아직 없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아직 써보진 못했던 카드인데 진짜 제가 항상 그 오버롤을 보고 능력치를 보면서 갈망하는 선수예요.
음.
갖고 싶다.
가질 수 없을 때 원래 빛이 나는 거예요. 네? 가질 수 없을 때 빛이 난다고 써보지 않았잖아요. 근데 무슨 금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냐고요.
노, 노래
이제 이제 랩을 넘어가지고 발라드까지 가네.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이거를 못 가질 것 같니? 동생아, 하나만 물어볼게. 내가 진짜 이거 못 가질 것 같아.
저희랑 똑같네요.
아니,
네.
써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저 바쁩니다. 저. 왜 쓰, 게임 쓰라고 강요를 하세요, 게임에.
예?
바쁘신 거 맞아요?
아니,
나 저분에 대화 안 할래. 저, 저분 너무 너무 인신공격을 해.
아니,
아니 궁금해서.
나 마상 입었어.
아니 궁금해서.
맞아.
어?
어?
아, 이게 다르네.
어.
축구 전문 같으면 진유가 나올 것 같아, 아니면 로드리가 나올 것 같아?
지금 폼이면 페르난지뉴가 나오는 게 맞는 것
그죠, 그죠.
보세요.
같은데 네. 왜냐면 로드리가 요즘 폼이 안 좋은 거지 페르난지뉴가 나이가 저랑 동갑이에요.
자, 그러면
뿌꾸님이랑 동갑입니다. 그래서 폼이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
우리 친구예요?
그거에 대한 불안감은 있다.
둘이 친구예요?
아, 예, 두, 예, 저희 치, 예, 친구인데.
네, 둘이 이제 친구입니다.
살아온 삶이 좀 다른가 보다.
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러면 누가 살아온 삶이 안 좋다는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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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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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정답을 다른 사람한테 미루지 마시고 본인 입으로 얘기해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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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축구 전문가 우리 이주원 형님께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로드리의 픽이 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전의 설현 맨시티 경기 본 지 두 달 넘었습니다.
이거 잠깐, 이거 저런 말투는 어떻게 나오는 건가요?
아, 이번에 그럼 경기 안 보셨어요?
저 말투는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아니 제가 몰래 몰래 봐요.
왜요? 누구한테 쫓기시나요?
아니, 아니 팬들이 내가 축구를 많이 보고 잘 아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왜요? 왜요?
아. 이 형은 모르면 모를수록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금 몰래 축구를 보고 있어요.
예.
지금 숨어서.
네, 이렇게 해서 인플루언서 팀의 총 구단 가치는 이십구억 팔천이백사십만 비피입니다.
음.
오.
한 달의 시간이면 로드리가 충분히 올라갔지 않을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그거 그 뜻은 우리가 좀 또 뒤처진다고 또 돌려서 디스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로드리가 괜찮다고요, 그냥. 예.
조금은 이제 모든 말이 그쪽으로 집중된다는 착각을 안 하시는 게 약간, 약간 주인공이
그러니까 그 어, 댓글에서 벗어나세요.
네, 다음 축구 전문가 팀의 새로운 포트폴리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의 경기 오 대 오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한 투자다.
그렇죠.
오, 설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헤지를 했습니다. 한 팀만 선택한 게 아니라 아, 두 팀을 섞어서 선택을 했고요. 그 선택하는 픽은 최근 폼에서 어떤 선수가 골과 어시스트를 많이 기록할 수 있을까? 그걸 같이 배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 맨디를 선택을 한 것은 주도권을 맨체스터 시티가 잡아놓을 가능성이 크다. 즉 슈팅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슈팅이 많이 나오면 저절로 세이브 숫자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맨디를 픽하는 것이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지 않나.
공격을 많이 하면 골 먹을 확률이 높아서 떨어질 확률이 높은 거 아닌가요?
아, 네, 맞아요, 그건.
아니죠. 축구를 많이 모르셔서 그러는데 이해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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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세요.
아니 아니 그
일단 자, 질문의 그 의도를 제가 파악했습니다.
이분한테 질문을 해서 이분한테 질문을 해서
자, 네, 같은 팀입니다.
야, 아니, 진짜, 진짜 진지하게
던질까 말까 이 방송을 하면서 저는 한 번도 단 일 회차도 단 한 명의 선수도 스쿼드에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오늘 한 거죠, 이건?
네.
그럼요.
저 미리 보내주지도 않았고, 네.
그럼 이 다음 선수 누군지 모르죠?
모르죠.
어.
네, 네, 네.
자, 보세요. 그러나 마치 같이 준비한 것처럼 얘기할 수 있다. 이것이 이주원이 살아남은 방법이다.
대단합니다.
지금 여태까지 여러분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죠? 네, 그럼요.
네, 네.
어, 혹시 누구 나올까요?
포지션은 어디죠?
왼쪽.
왼쪽이면은 또 진짜 코 나오겠죠?
진첸코.
네, 네.
예. 자, 진첸코. 벤치로 뛰었습니다.
아,
날먹 실패.
아, 근데 저는 벤치의 선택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카일 워커를 얘기했을 때 우리가 벤치를 얘기했잖아요. 벤치를 잘한다는 거는 카일 워커가 죽는다는 거고, 카일 워커가 잘한다는 것은 벤치를 죽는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거 우리 했지.
했지?
누가 살면 누가 죽고, 누가 살면 누가 죽고, 이거의 컨셉을 제대로 뒀다.
네. 그렇죠.
네.
네.
왜 예측을 못하셨지?
근데 왜 진짜 그걸 생각해?
다 수비 라인 맨시티 하다가 네.
네.
왼쪽으로 돌려버리고.
그렇습니다. 예. 자, 다음 가겠습니다. 마운트.
어.
네, 뭐 직접적으로 공격 포인트에 가장 높게 관여할 수 있을 만한 선수. 이 선수는 저는 이제는 첼시의 이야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선수 한 명을 뽑아라 그러면 마운트를 뽑는 것이 맞다. 네, 다음은 케빈 디브라이너. 네, 이 선수가 이번 시즌은 부상 때문에 골 기록이 다 이전 예년보다는 적어요. 다섯 골이에요, 리그에서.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역시 이 선수를 믿지 않을 수는 없을 것이다. 음, 맨시티에서. 어시스트 마찬가지고 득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음 갑니다. 카이 하버츠. 네, false nine 역할을 가장 잘해주고 있고 레버쿠젠 시절에도 false nine은 했을 때 이 선수는 박스 근처에서 생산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골과 도움에 가장 많이 어, 관여가 될 수 있는 선수죠.
어. 어.
아마도 첼시의 주 공격 루트는 역습이 될 겁니다. 그럼 역습했을 때 득점을 할 수 있을 만한 선수가 여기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선수. 이 선수를 어떤 선수로 공격 쪽을 선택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 변수를 하나는 둬야 되겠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예, 뭔가 방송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아, 자, 설마 설마
음. 어, 설마. 네. 오. 누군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설마. 설마 아게로?
아구에로.
네, 네. 맞아.
아, 이거 설마 이거 막 주작 아니죠?
아니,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와, 진짜 멋있다.
저는 왜, 왜 아게로를 했는지 알아요.
아니, 별명 아닙니까 이거?
느낌상으로 아, 압니다, 저는. 네.
저희가 괜히 칠 년 붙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런 큰 경기에서 아게로의 역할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예. 공격수는 부담을 가지면 못해요. 잘했던 선수가 더 많은 골 넣는 게 공격수입니다. 왜 공격수가 스트라이커가 스무 골, 삼십 골, 사십 골 넣는지 아십니까? 넣어봤기 때문에.
어, 근데 진짜 되게 항상 이렇게 들으면은 와, 진짜 그럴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귀신같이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항상 그래왔어.
자, 그러면 총 액수가 얼마죠?
축구 전문가 팀의 총 구단 가치는 십팔억 이천삼백만 비피입니다.
팔억.
오, 나쁘지 않네요.
어, 챔스 결승은 축구적인 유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축구가 가져다주는 쾌락.
맞습니다.
그러면 그 쾌락을 안겨다줄 선수들이 여기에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음.
올스타.
올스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할 만한 선수들.
많은 분들이 카드에 대한 정보를 주셨고 저희는 경기에 대한 프리뷰를 해드렸다.
음.
아, 이런 시간이라고 좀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이렇게 네 팀의 포트폴리오를 모두 만나봤는데요. 다가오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이후에 또 네 팀의 구단 가치가 어떻게 변화해 있을지 궁금합니다. 또 오늘 마지막 방송인 만큼 각 팀의 소감 한마디씩 듣고 가도록 하겠는데요. 수익률 일 위를 기록한 강화장사 팀의 소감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할 말이 <laughs> 소감 말씀 딱히 할 말이 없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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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저는 예, 아니 저는 지금 관심이 저쪽이라서 오늘 좀 길어가지고 좀 고생하셨는데 제
그럼 뭐 저기 노경연 아나운서한테 <laughs> 한마디 하세요. 해주세요. 예.
아, 미안.
여자 좀 말을 못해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이야.
이럴 때 당당해야 돼.
진짜 마지막일 수 있어.
이럴 때 부끄러워하면 안 돼.
네. 그럼 뭐 고생하셨습니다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예. 다시 못 만날 수도 있어.
즐거웠습니다. 혹시 어디 사시나요?
이번 시간 통해서 약간 피파 온라인의 좀 재미를 한층 더 알게 됐지 않나.
음.
어, 뭐 이기는 축구도 좋지만은 뭐 함께 이 실제 축구와 팬들과 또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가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지난 일정에 비해서 좀 라부가 조금 폭발적으로 좀 없는 그런 장면들이 좀 없지 않았나 싶어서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어, 라부라든지 이런 것들 좀 더 많이 올려주셨으면 유저분들이나 아마 하는 우리들도 좀 즐거움을 더 느끼지 않을까.
실제 축구와 피파 온라인이 정말 끈끈한 그런 게 있구나.
이스타 형님들이 오셔서 또 재밌게, 그리고 저는 진짜 직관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예, 프리뷰하는 그 모습을 실제로 구독자고 제가 보기 때문에 예, 또 재밌었고 팬으로서 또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 던질까 말까 녹화할 때는 웃으러 온다는 생각으로 왔어요. 너무 재밌어서 다. 이전에도 피파 온라인과 관련된 행사를 자주 했었지만 그때까지는 아 그냥 그렇게 행사를 하자라는 생각이었다면 던질까 말까 하고 난 다음에는 아 우리도 피파 온라인을 뭔가 해봐야 되겠다.
음.
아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재밌는 콘텐츠가 아니었나. 아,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런 기회가 있다면 제가 꼭 존잘벅이 씨한테 가서 연습해 와서 도대체 재료가 뭔지,
어.
음.
예, 카드가 뭔지, 예, 그런 어떻게
카드 얘기.
다음번에 불러주시기로 했잖아요.
공격하고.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사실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 거예요. <laughs> 네.
오늘 확실히 안 부를 것 같아요.
저희 다 소감 들었는데 사실 또 많이 고생했잖아요.
아, 아,
소감을 또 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또 챙겨주시네, 제독신이.
무조건 들어야 돼. 예.
어.
왜냐면 사실 이렇게 엉망진창 방송은 처음일 거예요.
네.
예.
아, 네. 저는 처음에 섭외가 왔을 때 피파 온라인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도 하고 축구도 잘 몰라서 왜 나한테 섭외가 왔지? 이런 생각을 물음표가 가득한 상태로 왔는데 그냥 방청객 모드로 계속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알 것 같기도 하고 피파를 한번 배워볼까.
어.
<laughs> 강화 도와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네, 그럼 또 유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구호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UCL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영차 영차 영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지금 우리 빅윈 씨가 스쿼드를 맞출 때 급여 십팔 짜리를 쓰나요, 보통?
네. 솔직히 너무 높죠.
너무 높죠?
네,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너무 과하게 높지 않나.
근데 비교님 피파를 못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갈게요. 아니, 지금 제가 진짜 진짜 너무 열받아.
아, 지금 날 잡아야 돼요. 지금 날 잡아야 돼. 야, 왠지 느낌 온다.
아니, 추면 형이 날 진짜 피파 못하는지 아시더라고요. 지금 쟤네 둘, 쟤네 둘 제외하고 여기서 제가 피파 일 위예요. 쟤네 둘 제외하고 여기서 제가 피파 일 위예요. 실력적으로.
어, 확실해요? 저랑 아직 안 붙어보지. 아니, 이거 진짜 뭐야.
네, 저한테 이 대 영으로 발리신 분이 여기 앉아 계시네요.
누가요?
어? 저 끝에.
두치와뿌꾸.
저한테 영혼까지 털리시고.
아니, 아니요.
진짜 그렇게 못하구나.
아니, 아니요. 근데.
아니, 그럼 비밀을 얼마나 못하는 거야?
일로 오셔야 됩니다. 일로 오셔야 됩니다.
아니, 저,
아니, 저는 가야 돼요. 솔직히 저 이주영 형님이 두치와뿌꾸 형님 이깁니다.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그 정도예요. 영상 기록이 있어요. 영상 기록.
판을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네. 진짜 우리 아프리카 티비에서 판을 만들어 주십시오.
붙을 때 저희 불러주십시오.
예.
중계 갑니다.
중계 갑니다.